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유승혜 돼지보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들른 치앙마이 식당들을 모아봤는데요. 영상에서 소개하는 식당들이 모두 맛집은 아니고요. 제 입맛을 기준으로 별점을 매겨봤습니다. 가볍게 참고만 해주세요. 돼지보스가 갔던 치앙마이 식당 스무 곳 이제 소개합니다. 별 다섯 개 만점으로 별점을 매겼습니다. 첫 번째 식당은 생선구이로 유명한 런로스입니다. 가게 밖 화로에서 붉은 생선 틸라피아가 맛있게 구워지고 있는데요. 민물고기인데도 특유의 냄새가 없고 생선 가운데에 레몬그라스가 끼워져 있어서 잡내 없이 담백했습니다. 특히 내어주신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는 쏨땀과 찹쌀밥을 곁들여 먹었는데 쏨땀은 양이 적고 감칠맛이 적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가시 조심하세요. 다음은 런롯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소고기 국수로 유명한 블루누들입니다. 기대가 컸었는지 아주 특색 있는 맛은 아니었어요. 뭐
오늘 그 유명한 블루 누들에 왔습니다. 소고기 쌀국수를 시켰고요. 오늘도 언제나 제가 좋아하는 넓은 면 센야이를 넣어서 양심상 작은 거 시켰어요. 이미 생선 한 마리 먹고 왔기 때문에 런롯에서. <laughs>
엠케이 수끼는 정말 유명한 태국의 수끼 체인점이죠. 높은 가격대 치고는 그리 인상적인 맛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엠케이스시에서는 이렇게 죽을 만들어줘야지 진정한 돼지 파티라면서요? 아닌가?
이렇게 죽까지 먹었고요. 저는 집에서 끓여 먹은 돼지 보스표 수끼가 더 맛있더라고요.
저만의 샤브샤브가 잘 끓고 있어요. 만두랑 소세지, 돼지 등뼈, 각종 야채, 그리고 그 야채에 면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었거든요. 이런 얇은 면 먹어보도록. 너무 맛있겠죠? 이 소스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곳은 북부지방 요리를 비롯해서 태국 전통 음식을 내놓는 홍태우 레스토랑인데요. 굉장히 관광객들에게 특화된 식당이라고나 할까요? 가격도 꽤 나가는 편이었고요. 장점은 세트 메뉴가 있어서 다양한 음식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 맛이 없진 않은데 그렇다고 또 대단히 인상적인 맛은 아니었습니다.
랑머에 위치한 카페 겸 식당 다다암입니다. 김밥, 떡볶이, 김치볶음밥 등 간단한 분식을 판매하는데 이날은 떡볶이 양념이 말라붙은 채 나와서 좀 아쉽더라고요. 뭐 카페 분위기여서 쉬거나 작업하기에는 좋습니다. 여긴 유명한 집이죠. 랑머 야시장 초입의 똠얌국수 집이고요. 언제나 줄을 서는 노천 가게입니다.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많이 소개해 주신 곳이기도 하죠. 거대한 점보 사이즈의 백구 바트짜리 똠얌 누들이 유명한데요. 이게 바로 점보 누들입니다. 새우, 오징어, 생선살, 홍합 등 해물이 가득 들어있고 먹기 좋은 반숙 계란이 들어가 있어요. 똠얌을 드셔보시지 않은 분들도 크게, 크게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을 만큼 국물이 마일드합니다. 면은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마, 그러니까 라면이나 넓은, 넓은 면인 센야이가 좋더라고요. 점보 사이즈가 너무 크다 싶으신 분들은 사십오 바트짜리 작은 사이즈로 부담 없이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랑머 야시장에 위치한 노천 가게고요. 돼지고기와 치킨 등을 철판에 구워내는 스테이크 가게입니다. 샐러드와 감자튀김이 곁들여 나오고요. 주문을 받으면 곧바로, 어, 바로바로 굽기 때문에 맛이 괜찮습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은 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돼지고기 치킨 구이와 더불어 생선가스도 같이 먹었는데 튀김도 꽤 잘하는 집이더라고요. 아, 이 집 팟타이 맛있습니다. 팟타이를 간판으로 내건 집이라 그런지 식당은 허름해 보이는데 팟타이 맛도 좋고 또 담음새와 접시도 참 돋보이는 집이었어요. 사실 좀 느끼할 수도 있는 게 팟타이인데 뭔가 감칠맛 있게 잘 볶아내셨더라고요. 밸런스가 좋은 팟타이라고 할까요? 제가 버블티를 좋아해서 여기저기서 자주 사 먹는데 버블티의 최고봉은 누가 뭐래도 촘도이 콘도텔 근처 빅씨 미니마트 앞에 있는 버블티집 같습니다. 이곳 정말 추천이에요. 여긴 지난 영상에서도 등장했던 새러데이 마켓의 노천 팟타이 집입니다. 마켓 끝자락에 위치하고요. 팟타이를 좋아하는 제 지인이 엄지손가락을 치켜든 집입니다.
그 라임 뿌려드세요. <laughs> 여긴 일본이 아니라 그.
이 집은 어스원도 같이 판매하는데요. 처음 제가 여길 방문했을 때는 굴이 아니라 홍합을 넣은 그 호이톳 형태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음에 한 번 더 갔을 때는 굴을 넣은 어스원을 팔고 계셨어요. 뭐 갓 부쳐낸 굴전이니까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정말이지 막걸리를 부르는 맛이었습니다. 굴은 좀 작았어요. 그리고 이게 굴전 먹기 전에 이제 말린 홍합을 넣은 호이톳이었는데 맛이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네. 어, 여기는 제가 길 가다가 우연히 들어간 집인데요. 쏨땀을 메인 메뉴로 하는 곳인데 사람들이 죄다 팟카파오 무쌉, 그러니까 다진 돼지고기 덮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도 일행과 팟카, 팟카파오 무쌉과 파시우를 주문했는데 덮밥에서 불향이 나더라고요. 어, 불향이 나는 팟카오파 무쌉. 네, 이 집 맛있습니다. 파파야 샐러드, 그러니까 쏨땀으로 아주 유명한 치앙마이 맛집입니다. 가니까 현지인 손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쏨땀의 종류가 매우 다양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쏨땀이 옥수수 쏨땀입니다. 파파야 샐러드에 옥수수를 넣어서 뭔가 달면서 옥수수 알갱이가 톡톡 터지는 맛이 아주 괜찮더라고요. 저와 일행은 찹쌀밥이랑 돼지 등갈비 구이를 주문해서 같이 먹었습니다. 전체적인 조화가 훌륭했습니다. 다음은 치앙마이 외곽에 위치한 미나 라이스 베이스 퀴진입니다. 시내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이 식당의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와 음식의 화려한 플레이팅 덕분에 손님이 참 많은 식당인데요. 주말마다 열리는 아침 시장 참차 마켓 안에 있어서 주말에는 특히 더 붐비는 집이죠.
음, 그쵸. 이게 치앙마이 레스토랑들의 특징이에요. 자연과 함께하는.
워낙 인기가 있다기에 사실 뭐 큰 기대는 하지 않고 갔었는데요. 음식의 담음새만큼 맛도 꽤 좋은 편이어서 그 다음 주에 한 번 더 간 집이기도 합니다. 주문한 음식 중에는 생선튀김 그리고 똠얌무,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넣어서 끓인 스프가 특히 맛있었습니다. 줄기콩 볶음이고요. 양도 꽤 많았어요. 대신 가격대는 조금 있다는 거.
람람 라브레는 우리 동네 김밥 천국 같은 곳입니다. 무난하게 한 끼 먹을 수 있는 곳이죠.
오징어 덮밥이랑 똠양국수랑 팟타이를 먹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일본풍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이 집은 버블 밀크티 맛집으로 유명한데요. 현지 젊은, 젊은 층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대기하는 시간이 한 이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버블티를 좋아하다 보니 그냥 지나칠 수 없었는데요. 기대를 너무 많이 했던 걸까요? 타피오카 펄도 좀 굳어있고 밀크티도 크게 인상적인 맛은 아니었어요.
이거 흔들어 먹어야 돼. 뜨, 밑에 뜨거워.
그런데도 인기가 많다는 게 좀 이해할 수가 없어서 다음에 한 번 더 가봐야 할 것 같은 집입니다.
버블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버블 따뜻하게 보관하는 것 같아요.
동마담, 이 집도 유명하죠. 화려한 플레이팅으로 소위 여심 저격하는 레스토랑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식당 내부엔 색색의 생화가 장식되어 있었고요. 저는 일행과 양송이 스프와 어, 돼지 목살 스테이크 그리고 바질 파스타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플레이팅에 비해서 음식 맛은 좀 떨어진다고 느꼈어요. 어, 좀 아쉬운 맛이었는데요. 이 옆 테이블의 식탁을 양해를 구하고 찍었습니다. 케이크 플레이팅이 굉장히 화려하죠. 디저트는 맛을 못 봤는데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디저트도 한번 맛보고 싶네요. 이곳은 뼈다귀탕을 좋아하는 제가 그냥 또 지나칠 수 없었던 숲꾸라뚝 전문점인데요. 저는 이곳에서 숲꾸라뚝과 카오카무, 그러니까 족발덮밥을 먹었어요. 맛은 뭐 그리 나쁘진 않지만 그렇다고 대단히 맛있다고 하기엔 좀 애매한 집인 것 같습니다. 제, 제 입에는 국물이 좀 많이 달아서 식탁 위에 있는 이런저런 양념을 넣어서 먹었습니다. 이건 프릭솜이라고 하는 식초인데요. 저는 약간 맛이 심심하면 어, 이 식초를 많이 곁들여서 먹는 편입니다. 여긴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소개했던 랑머 야시장의 인기 감자튀김집인데요. 여기도 항상 줄을 서는 곳이죠. 단돈 이십오 바트에 갓 튀긴 감자튀김을 봉지 가득 넣어줍니다. 여러가지 시즈닝이 있는데요. 기호대로 고르면 감자튀김에 소스 뿌려줍니다. 저는 주로 치즈맛과 바베큐맛 시즈닝을 넣어 먹었어요. 맥주 안주로 그만이죠.
감자튀김, 리오, 그리고 파인애플. 혼자만의 파티 즐겨보겠습니다.
감자튀김의 대항마, 제가 좋아하는 미니 찹쌀 도넛집입니다. 가게에는 포테이토 어쩌고 써있는 걸 봐선 찹쌀 도넛에 아마도 감자 성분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단돈 삼백오십 원에 따끈하고 말랑말랑 쫀득쫀득한 미니 도너츠를 맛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주전부리예요. 마야몰 사 층 푸드코트입니다. 다양한 태국 음식들이 즉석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저는 여기서 팟타이를 먹었어요. 넓은 면으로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했는데 맛이 좀... 음... 여긴 닭고기 국수집이에요. 저렴한 가격에 커다란 닭다리가 올라간 맛있는 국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진한 육수에 부드러운 닭고기, 그리고 야들야들한 쌀국수. 이 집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잘 안 가는 비건 레스토랑입니다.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힘들 때 우는 건 삼류, 먹는 건 육류인 저로선 뭐 잘 안 가는 식당인데 이날 일행 중에 채식주의자가 계셔서요. 이 식당에서 두부볶음을 먹었는데요. 이 집 채식 메뉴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채식하시는 분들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돼지보스의 신나는 맛집 탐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별 네 개에서 다섯 개 식당은 더보기란에 위치를 찍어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